자, 안녕하세요. 자, 십일월 이일, 아, 금요일장이네요. 자, 그러고 보니까 오늘 또 이제 불금이네요. 불금. 자, 이제 만기로부터는 오 일차고요. 오늘 봐야 할 가격은 일 점 육팔이죠. 자, 보면 이제 일 점 육팔을 보면은, 자, 풋이 일 점 육팔 쪽으로 올라오고 있고, 콜이 이제 일 점 육팔 쪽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요 관계를 잘 보면은 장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점 육, 그 풋이 일 점 육팔을 넘지 못하면은 매수장이 되죠. 상승장이 됩니다. 풋 이백육십일을 보면은 이 점 육육 상대 월저를 지금 붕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장이 상승장으로 보입니다. 상승장으로. 예. 자, 상승장으로 보입니다. 자, 저 일 점 육팔은 장 방향을, 어, 판단하는 기준이 되고요. 또 목표가가 되죠. 기준 행사가는 오늘 일 점 육팔을 만나러 옵니다. 예, 여기서 일단 매수로, 예, 자, 진입을 합니다. 예, 매수로 진입이 됐고요. 자, 자, 매수로 진입이 됐는데, 예, 자, 바로 안 치고 올라가면 일단, 일단 나올게요. 예, 자, 바로 안 치고 나면은 바로 나오겠습니다. 왜냐면은, 아, 예, 일단 한 틱에 일단 나와서 다시 한번 저점을 기다려보고, 자, 장을 매수장으로 봅니다. 아, 지금 매수장으로, 예, 다시 한번 저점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굉장히 크죠, 그죠? 예, 갭도 굉장히 큰데 어떻게 매수를 받느냐? 아, 잘못하면 매도를 볼 수가 있죠, 그죠? 아, 그러나 장은 매수장입니다. 자, 저기 일 점 육팔을 중심으로 해서 잘 보십시오. 일 점 육팔. 이제는 그 위에 이 점 이팔을 콜이 지지하죠. 이 점 이팔을 보고, 자, 다시 매수로 들어갑니다. 우리 그 한 틱에 나온 것이, 아, 정말 너무 아까웠어요. 아, 그 한 틱에 나온 것이 그대로 지금 일 점 사오 피까지, 아, 고점까지 왔어요. 예, 여기서, 예, 다시, 자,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거는 이제 이 점 이팔을 받습니다. 풋은 일 점 육팔을 붕괴하고, 콜은 이 점 이팔을 지지하고, 아, 형과 동생 관계로 보고, 어, 지금 이 점 이팔에 지금, 어, 매수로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일 점 육팔은, 어, 장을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큰 갭이 발생했는데, 상승 갭이 발생했는데, 매수받기가 쉽지 않죠. 그죠? 네, 매수받기가 쉽지 않지만서도, 저 프리가는 오늘 장이 상방이라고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상방이라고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상대 월저를 보면은 풋 이백육십이가 이 점 육육 상대 월저를 붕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목표가는, 어, 일단은 육 점 공삼이죠. 지금 오 점 칠공인데 고점이, 어, 육 점 공삼까지는 매도 금지입니다. 매도 금지. 예. 어, 올라온다고, 어, 갭도 많이 발생했고 올라온다고 매도하면 안 됩니다. 어, 목표가는 육 점 공삼까지는 매도 금지입니다. 예, 매도 금지입니다. 예, 이제 수익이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자, 한 틱에, 자, 엠아이티를 걸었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저, 저 고점을 갖다 넘길 텐데, 일단 지금 수익이 많이 나는데, 예, 수익이 조금 많이 나고 있는데, 자, 조금 기다려 봅니다. 근데 이게 좀 그렇죠, 그죠? 예, 차라리 밑으로 빠지면 추가하겠다 생각하고, 자, 좀, 자, 좀, 좀 보도록 합니다. 자, 지금 저 분홍선은 생명선 저가죠. 어, 생저도 나오네, 그죠? 예, 분홍선은 생명선 저가입니다. 아, 예. 그러면은 뭐 이제 육 점 공삼까지는 자, 매도, 매도 금지고요. 저는 이만큼 하면은 삼십만 원 되죠? 어, 예. 자, 이 정도면 삼십만 원 되죠? 예. 어, 예, 좋습니다. 자, 이 정도 끌어 놓을까요? 안 치고 올라가면은, 자, 이, 이 정도 끌어 놓을까요? 예. 예. 그래서 익청을 해가지고요. 삼십만 사천 원. 자, 수익을 확정을 지었고요. 자, 고점 돌-, 돌파할 때 매도하시면 안 돼요. 어, 다시, 어, 눌림을 기다려가지고 매수를 받아야 됩니다. 매수를. 저 분홍선은 생명선 저가, 생제 아래는 매수존이죠. 아, 아, 이거, 이런, 이런, 바로 간다, 바로 가. 바로 간다, 바로 가. 아, 이거, 자, 육 점 공삼까지는, 아, 매도 금지입니다.
하고 나니 바로, 어, 육 점 공삼 도달하죠. 아, 요것이 이제 상대 월저를 붕괴하면 하면 상대는 무조건 월고를 간다. 그렇죠. 여기 이제, 어, 우리가 옵션에서는, 어, 무조건이라는 말이 없는데 요 월저에서는 상대 월저를 붕괴하면 상대는 월고를 무조건 반드시 간다. 그래서, 어, 풋 이백육십이가 이 점 육육, 어, 붕괴한 것을 보고 우리가 육 점 공삼까지는 매도 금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솟아오를 때, 어, 갭이 크니까 하마터면은 지금 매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어, 가면 어디까지 간다는 목표가를 알기 때문에 우리가 육 점 공삼까지는 어, 매도를 안 했습니다. 아, 보십시오. 아, 이제 기준 행사가는 프리가를 만나러 온다. 오늘 이제 기준 행사가가, 아, 이백육십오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 점 육팔 콜이, 어, 이렇게 도달하죠. 그죠? 예, 그래서 이 프리가는, 어, 장 방향도 알 수가 있고 목표가도 알 수가 있고, 이제 목표가 왔으니까요. 저, 저 녹색선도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매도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예, 매도를. 저 파란선, 녹색선 위는 생명선 고가죠. 생고 위는 매도존. 그래서 이제 일 점 육팔 일단 목표가도 왔고, 그래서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예. 자, 일단은 지금 이제 일 점 육팔, 아, 지금 목표가로 왔고요. 저 콜이 일 점 육팔을 지지하면 또 이 점 이팔 갑니다. 그러니까, 어, 붕괴 못하면은, 면은 이거 큰일 납니다. 예. 자, 일 점 육팔 지지하면은 이 점 이팔 갑니다. 자, 오늘 이 점, 현재 진폭이 이 점 구공, 이 점 구공. 아, 예. 좀 나네요. 나면 일단 한 일 그러면 사십만 원 되죠? 예. 자, 사십만 원 됩니까? 자, 사십만 원 됩니까? 예. 그래서 끌어서, 자, 오늘 사십만 원 해서 사십일만 육천 원 오늘 또 수익을, 어, 확정을 지었습니다. 아, 저는 오늘 이제 매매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는요. 나머지 시간은, 어, 질문과, 어, 교육과, 어, 리딩으로, 어, 임하도록 하겠고요. 저 이제 저 일 점 육팔을 지지하면은 이 점 이팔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 지지냐 붕괴냐, 어, 이걸 잘 봐야 됩니다. 예.
그죠? 예, 그래서 저 프리가는 장 방향을 알 수가 있고 또 목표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 지금 이제 오늘 기준 행사가는 이백육십오입니다. 그래서 이제 프리가는 오늘 자기, 자기 몫을 다 했어요. 일단 도달했기 때문에. 그러나 저 이제 일 점 육팔을 이제 지지하면은 이 점 이팔을 갑니다. 위에 있는 풋이 지금 이 점 이팔을 붕괴하는데, 어, 하는데, 자, 저 지지와 붕괴를 잘 보고, 어, 장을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대단한 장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저, 저렇게 이제 일 점 육팔을 지지하니까 이 점 이팔오죠. 예, 저렇게 또 이 점, 이 점 이팔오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풋이 일 점 육팔 도달하죠. 예, 풋이 지금 일 점 육팔 지금 도달하고요. 아, 대단한 장이 지금 사 점 공오인데요. 어, 대단한 장이 연출되고 있네요. 자, 여기 보면은, 아, 우리 요, 요 카페에 보면은요, 요 프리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어, 올려놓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주말, 휴일, 어, 많은 시간이 있는데요. 카페 들려가지고 정독하십시오. 정독. 정독하세요. 예. 보면은 이 프리가를 아주 설명을 잘 해놨고, 어, 고 이렇게 이제 디디, 디디로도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카페 매일매일, 아, 이렇게 올라져가 있죠. 아, 아, 이렇, 이렇다는 것을 갖다가 이번, 이번 저 주말 휴일에, 휴일에, 아, 정독을 하세요. 정독을. 정독을 해가지고, 아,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가지고 자꾸 자꾸, 어, 넘겨보면서, 어, 이걸 갖다가 이해를 하고요. 어, <clears throat> 뭐 특히, 특히 이런, 이런 걸 보십시오. 수급은 외인 기관 매, 매도잖아요. 외인도 매도고 기관도 매도잖아요. 그런데 이 프리가 도달한단 말이에요. 이 프리가를 도달한단 말입니다. 이래도 공부를 안 하겠습니까? 예, 공부밖에 없습니다. 예, 오늘 같은 날도 우리가 이렇게 올라오면은 매도를 보게 돼가 있어요. 개인들은요, 누구나 매도를, 오늘 보십시오. 갭도 갭도 이렇게 크죠? 어, 여기서 일분봉에서 윗꼬리에 음봉 주죠? 이러니까 이거 다 매도를 본다고요. 매도를. 그렇지 않습니다. 이 프리가는, 프리가는 장방향을 갖다가 아, 알, 알려줘요. 오늘 매수로 볼 거냐, 매도로 볼 거냐. 이걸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리고 가면은 어디까지 간다는 목표가도 제시해 준단 말이에요. 프리가가. 그래서 카페에 있으니까 아주 자세하게 올려져 있으니까 카페 보고 정독하고 이해 안 되면은 문자나 전화 주고 알려고 노력해라 말입니다. 알려고. 그냥 떨어지는 감이나 받아먹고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버리시고 어, 공부만이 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무기입니다. 예, 여러분들 요, 요 수급표를 한번 봐보십시오. 자, 개인이 매수를 한, 하는데 장이 이렇게 오릅니다. 오히려 기관이나 외인은 매도입니다. 매도죠, 매도 지금. 자, 매도입니다. 그래서 이런 수급표를 보고 매매하면 안 됩니다. 어, 뭐 생명선이 수급이다 그러니까 이런 걸 적용해서 생각을 하시면은 안 됩니다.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지금 진폭이 육 점 영입니다. 육 점 영. 그리고 우리 개인은 오늘, 어, 갭이 크기 때문에 오르면은 갭 크고 오르면은 자꾸 매도를 본단 말이에요. 매도를. 그런 걸 이제는 마인드에서 버려야 됩니다. 오로지 프리가를 보고 프리가로 장방향을 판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프리가는 어, 목표가도 있지만서도 장방향을 알려줘요. 오늘 매수로 볼 것인가 매도로 볼 것인가. 그러면은 기준행사가는 프리가를 만나러 와야 되니까 목표가도 자동으로 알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수급, 이, 이 수급표를 한번 이해, 이해가 안 되잖아요. 통상적으로 이렇게 올라올라 그러면은 외인이 요 위에서 끌어야 되죠. 그죠? 근데 외인은 오히려 지금 매도입니다. 매도. 예, 매도인데 기관 매도죠. 외인 매도죠. 근데 장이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수급표에 보고서 매매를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가격을 보고 아까 여기 풋 이백육십오 일 점 칠공, 예? 이걸 분개하면은 목표가가 요 영 점 구이라 그랬죠. 예, 도달하고도 지금 더 빠지고 있어요. 아, 이것이 옵션 가격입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수급표를 보고 매매하다가는요, 큰 코타 외인이 매도니까 자꾸 매도하죠. 예, 자꾸 매도한단 말이에요.
그런 수급에 빨리 탈피하시고 카페에, 어, 프리가, 그 다음에, 어, 옵션 시세의 길이 나와 있으니까 꼭 이번 주말 휴일에 정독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장을 이기는 길은 공, 공부밖에 없어요. 공부하지 않고 그냥 떨어지는 감이나 주워 먹을까? 떨어지는 감은 상처가 납니다. 온전하지가 않아요. 예. 먹기는 쉬운데, 따기는 쉬운데 온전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지나가면서 그냥, 어, 어떻게 해서 그냥, 어? 매수매도 그냥 해주는 대로 해갖고 어떻게 해서 수익이나 내볼까? 아, 그런 생각은 추호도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꼭 공부를 해서 이 시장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십시오. 아, 오늘 참, 참 기막힌 장을 봤죠. 그죠? 진짜 대단한 장을 봤습니다. 진폭이 칠 점 삼공입니다. 갭도 컸는데. 자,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요. 어, 주말 휴일에, 어, 즐거운 시간 보내시다가 월요일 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매거진 투데이의 김경식입니다.
안녕하세요. 빅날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정보 가득합니다. 매거진 투데이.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그 일반 주식 외에 그 선물하고 그 옵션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다른 거예요? 이게 난 참 모르겠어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니까요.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전문가한테 물어봐야겠죠.
아니었군요. 음, 당연한 걸 돌려 돌려 얘기했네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 오늘 스튜디오에 박선철 대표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아우, 대표님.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니, 저, 제가 아까 그러니까 일반 그 주식하고 그 선물 옵션이 그 뭐가 다른지 제가 그 궁금했거든요.
네. 아, 예. 주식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참 잘 아시죠?
네.
뭐, 삼성전자라든지
네.
네.
현대자동차,
네.
음.
어.
포스코, 어, 이런 종목을 참 잘 아시죠?
이게 우량기업이죠?
네.
네.
그렇죠. 이제
음.
네네.
그 회사의 재무 상태라든지
네.
네.
가치성, 앞으로의 그 성장성을 바라보고 그
음. 음.
오.
주식을 매매하는 하는 것이고요.
네.
네네.
선물은, 어, 코스피 이백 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이 코스피 이백 지수를 가지고 매매하는 것이 선물이고요.
네.
어.
옵션은 이 코스피 이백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해가지고
네.
음.
각 행사가별로, 어,
음.
네.
매매하는 것이 옵션 매매입니다.
음.
음. 일-
어, 빅나.
예, 당연히,
어떤 것들이 다를까요?
음.
어, 당연히 많이 다르죠.
네네.
네.
주식은 그 회사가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 이상
음.
음.
좋으면은 어, 무한정 가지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보유 기간이 무한정이고 주식은.
네.
오,
네. 그리고 선물은
그런데 선물은 삼 개월입니다.
삼 개월이요.
아, 정해져 있군요.
예, 예.
자, 아,
이 개월. 옵션은
옵션은 일 개월입니다.
아, 시, 그리고 수익은요?
오, 더 짧? 수익 측면은요?
그래서 이제 수익 측에서 보면은 어, 이 수익을 갖다가 어, 레버리지라 그러는데,
네. 네.
네네.
우리가 주식을 레버리지로 일로 보면은요, 선물은 다섯 배.
음. 네. 선물은?
오,
어, 이득을 볼 수도 있고 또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그렇겠죠?
네.
어.
옵션은 칠 점 오 배.
몇 배? 아이고, 더 크네. 리스크가 더 크네요.
아,
그러니까, 어, 주식에 비해서
어.
네.
굉장히 고수익이죠.
맞아요.
음.
근데 고수익이면은 반대로
음,
음.
위험도 좀 따르겠죠.
예, 고위, 고위험이
음. 음.
어, 어떤가요?
따릅니다.
음.
네, 지금 바로 이 점이
네.
음.
이제 우리가 선, 선물 옵션을, 어, 매매를 하게, 하게 되는 저 매력이라 그럴까?
음.
아, 그렇습니다.
아,
음.
즉 주식은 올라야 수익이고
몰라야지?
맞아요.
네네네.
내리면은 안타깝게도 손실이죠.
네네.
네.
쪽박차죠.
예.
<laughs>
어.
그런데 선물 옵션은 내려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이 큰
네. 음. 음.
오,
장점이고 매력입니다.
음. 왜냐?
아,
어.
그걸 방향성 매매라고 그럽니다.
아, 방향성 한쪽 방향으로 가는 거에 따라서.
아, 네, 오늘은 내가 이 상승장일 게다.
어.
네.
네네네.
그러면 상승에다가 베팅을 하면 되는 것이고,
음.
음,
아니야, 오늘은 여러 가지로 종합해 볼 때 오늘은 하락장이야.
음, 음.
네.
음.
그러면은 하락에다가 베팅하면은
음.
아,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
오,
네, 이 점이 우리가 이제 선물 옵션 거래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음. 음.
조금 전에 주식과 비교를 했을 때 선물 옵션은 고수익이라고 했지
네. 네. 고수익? 네.
네.
않습니까? 또 반대로 큰 위험도 따르지 않습니까?
따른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큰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분명한 기준과 원칙이 있어야 됩니다.
음.
어,
이 기준과 원칙 없이 그냥 뛰어들면은
음,
음.
주식할 때 묻지마 투자라는 이야기 많이 들으셨죠?
네.
그렇죠.
어, 그런 것이 됩니다.
음.
그러나 정확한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아,
음.
선물 옵션 매매를 하면은 분명, 어, 레버리지대로 고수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음. 음. 음.
음, 뭐,
그러니까 반드시.
어, 이상과 같이 우리가 이제 옵션 가격으로 매매할 수 있는 이 점 오공 매매법, 그 다음에 교차 실패 매매법,
음. 음. 네.
음,
그리고 월고 월저 매매법.
또 월고 월저 매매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네.
자, 여기에는, 어, 반드시 이 가격을 기준으로 삼았으니까 이 기준에서 이탈할 시에는
음. 음.
음.
우리가 미련 없이 어, 손절 처리를 하면은 어, 위험을 갖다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줄일 수가 있다.
네.
아.
그래서 이 옵션 가격이 어, 전부 다는 아니지만서도
어. 네.
그렇죠.
이러한 기준으로
음.
음.
고수익 반대로 고위험에 대비하자,
음.
음.
그런 매매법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이렇게 오늘 정말 열정적으로 선물과 옵션 이야기 함께해 준 우리 박선철 대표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